세상의 것에 마음을 두지 않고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사는 믿음의 자녀들 됩시다. 아멘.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주님, 제 마음이 너무 둔해서 주님을 볼 수 없습니다.
이 땅에 속하여,
이 땅에 속하여 이 땅만 보다가 주님 손을 놓쳤습니다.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나는 나그네로 왔는데 왜 주저앉게 되었나. 나는 청지기인데 언제부터 내 삶의 주인이 되어버렸나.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고된 수고도 다 헛될 뿐이라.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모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야곱과 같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약속의 권리를 이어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도와주세요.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에 살아왔을 때 하나님만을 바르게 예배하며 말씀에 순종하며 항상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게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이름 간절히 부르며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님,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의 길을 걷기 원합니다. 우리가 주님만을 바라보며 나아가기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우리와 항상 동행하여 주시고 역사해 주시옵소서. 주님의 상속권을 포기하지 않고 주님만의 믿음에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불쌍한 저희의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영혼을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를 도와주시옵소서. 주님의 은혜로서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는 나그네입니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믿음이 없이는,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주를 찾는 자 반드시 만나리. 믿음이 없어서 무너진 삶의 모든 자리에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다시 주님을 기다립니다.
모두 읽겠습니다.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고 마시고 일어나 갔으니 에서가 장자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더라. 창세기 25장 34절 말씀. 아멘.
이 시간 우리 기도하기 전에 자, 가슴에 손을 얹고 왼손을 가슴에 손을 얹고 자, 오른손을 이렇게 두세요. 자, 믿음을 선포합니다. 자, 내가 누구인지 따라서 내가 누구인가? 우리가 누구인가? 여러분이 누구예요?
따라서 하세요. 나는 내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상속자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크게 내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세 번 크게 하고 우리 아멘 하겠습니다. 다 같이 시작. 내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상속자입니다. 아멘. 지금은 믿음의 상속자 되기를 간절히 원하고 받은 상속자의 영광스러운 직분을 빼앗기지 않고 자랑하며 소중히 여기길 원하는 우리 새로운예마본교회 모든 청소년 친구들과 선생님들 머리 위에 삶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영원토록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은혜가 있을지어다. 아멘.